안녕하세요. 오늘은 오랜만에 머리를 볶았어요. 뭔가 갑자기 볶고 싶어졌다. 어떤가요? 요거 되게 잘하죠? 그러면 오늘도 화이팅 해봅시다. 내려오세요. 저희 오른쪽 벽 보고 누워보실 거예요. 돌아서 오른쪽. 저희 반대로 한번 누워보실게요. 반대쪽으로. 네. 저희 엎드려서 누워보실 거예요.
약간 보드게임을 했는데
어, 누가 가져왔어?
채송쌤이요.
음.
한 일곱 개를 가져왔어.
오, 센스.
음, 거기서 게임을 막 하면 음, 목숨을 이렇게 놓고 그리고 섞은 다음에 랜덤으로 뽑아요. 한 명씩.
응.
그러니까 일 단계는 한 개씩, 이 단계는 통과하면 두 개씩, 삼 단계 통과, 아, 이 단계 통과. 근데 약간의 좀 평판이 있어야 돼. 너무 말을 안 하면 어려워. 근데 현지쌤도 퇴사하면 저한테 오빠라고 하진 않을 거 아니에요.
아, 야라고 해야지.
계속 그게
웬 오빠?
<laughs> 여섯 살 차이인데.
<laughs>
그러니까 현지쌤이랑 안 친하면 오빠네요.
존댓말도 하고. 아, 이러면요. 만약에 사촌 동생이 오늘 내가 소고기 살게 대현아 이렇게.
근데 왜 반말이야 이 새끼야 하죠 바로.
아, 진짜?
응.
원래 소고기 사면은 형이잖아요.
아 그래요?
응! 소고기 사면은 다 언니고 다 오빠예요.
별로 안 사? 그럼 만약에 현지쌤이 그 뭐냐 원장님한테 소고기를 사주면 원장님이 누나 이렇게 좋을 것 같아요. <laughs> 기분 어떨 것 같아요?
좋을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아니, 그 무서울 것 같아.
음. 듣고 있냐? 이름?
잘 먹었습니다. 다 먹었습니다.
갑자기 화장실 갔다 왔는데 원장님이 널 쳐다보는 거야, 여기 앞에서.
응.
그래서 왜요? 이랬는데 깜짝 놀래키려고 했는데 <laughs> 이렇게 했어.
원장님?
어.
거짓말.
진짜 그래서 잉? 하고 들어갔어.
가만히 서 계신데 어떻게 깜짝 놀라게.
몰라. 깜짝 놀래킬, 그러니까 내가 핸드폰 하면서 왔거든요.
아.
근데 깜짝 놀래키려고 했는데.
장점이 뭐냐면 몸이 되게 짱짱하게 느껴져. 나중에.
음,
그러니까 이렇게, 이렇게 몸이 말랑말랑했던 몸이 온몸이 막 짱짱해진 느낌 들어.
러닝하니까.
응, 오래 하니까.
과장님은요?
저는 괜찮아요. 벌써?
짠!
진짜? 아무도 안 먹어?
밥 먹었잖아.
밥 먹었잖아. 빼고 먹어요.
더 그럴 것 같아. 근데 또 술은 술로 푸는 거야.
먹지 마. 다 마시지 마. 맛있다.
오! 소주 달다!
과장님, 제가 근데 우루사 이백.
이게 불이 달궈져서 빨리 이게 일어난다고 마이야르가. 그러니까 말 그대로 미박 삼겹살이라고 하면 사실은 오겹살인 거야.
아.
껍데기가 붙은 삼겹살이 말이 안 되는 거지.
근데 미박 삼겹살은 미나리 삼겹살 아니에요?
뭐 현희쌤이 해석하면 그럴 거죠 뭐.
근데 미 말하는 거다 들었는데?
어. 그런 얘기는 맨날 해요, 맨날.
어, 나는, 아니, 그러면은 뭐 의견 제시를.
와, 진짜, 진짜 맛있겠다. 과장님이 구워줘서 더.
우와! 역시 과장님.
맛있게 드세요. 어때? 잘 익었어요?
맛있어.
고기가 맛있으면 맛있는 거지. 어.
소주 아니잖아.
소주예요. 나 조금씩 먹으려고.
진짜요? 아.
이렇게 먹어요? 사이다, 사이다 조금 더. 어.
과장님 최고!
음, 맛있다.
아, 이거.
음.
음, 고기가 맛있네.
맛있어요, 과장님.
음, 많이 드세요. 왜요?
그냥, 왜 맛있어요? 이렇게 하니까. 근데 저 볼링, 근데 저 볼링 잘 치는데?
이런 게 맛있어. 이백 친다며요.
아니야.
네, 저 진짜 못 쳐요. 저 알려줘요.
몇 쳐요?
그냥 못 쳐. 오십.
그거 안 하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에?
근데 과장님이 제일
장식용 버섯. 근데 버섯 좋아하잖아, 사람. 근데 아까랑 향이 뭔가 달라.
나 모기 물렸다.
거짓말.
진짜.
근데 내가 선택한 약속이고 내가 선택한 길이기 때문에.
자전거 타본 적 있어요?
뭐 있어요?
저는 서울 나갔네.
서울? 천안에서 타는데?
그거 탔다며 외발, 외발 자전거.
네.
<laughs>
이게
우리 때문에 안 가봤어요?
응. 사 년 됐는데도 안 가봤나?
할머니 이런 거 넣는 거 진짜 싫어하는데 할머니가 늦게 하고 내가 그냥 처음에 넣는데 할머니가
<laughs>
이랬어.
얼마나 빡칠까 할머니.
할머니 근데 맛있게 드셨어요?
아, 할머니 못 먹어요. 그러니까 한 방울이라도 들어가면 못 먹어.
근데 왜 그러셨어요?
아니 나 몰랐어. 처음에는. 근데 처음 알게 된 날.
그래 나빴네.
몰랐으면 하면 안 되잖아.
어. 아니 너무 밍밍했어. 아, 여기 사줄게요.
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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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마.
짜짜짜짜짜.
내가 꼬매.
도발이야?
네.
난 근데 안 취하긴.
화난 사람 같아.
맞아.
진짜?
아니 근데 약간 노출증 환자 같아.
현지쌤. 어, 좀, 좀 더 많이 계속 내려가요.
아니.
그, 그 선생님 앞에서 봤을 땐 괜찮은데 등은 그냥 시원하게 파여 있어.
아 진짜? 이 인 어때요? 삼 인?
좋아요. 그 다음에 많이, 많이 넣어줘요.
그니까.
육십.
육십. 어. 헉, 그리고 내가 진짜. 아니, 왜요? 아니야, 이거 뭐 별로야. 이거. 두바이. 두바이가 맛있어.
응, 응.
그치?
어, 그래도 너무 많은데?
유화장을 득템했다. 전화해봐야겠어. 치킨 바나나. 치킨 바나나. 저 이제 괜찮아요.
한강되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근데 나는 여기까지 뛰고 뛰어야 되겠다, 다음에는.
예쁘죠? 나는 낮에 뛰어서 이렇게 예쁜지 몰랐네.
여기까지 오면 십삼 킬로미터.
팁을 전수하고 갔어. 과장님 그거 뭐예요? 근데 뭘 뿌린 거예요?
발끌.
와 진짜 맛있겠다. 따따따따따따. 유화정.
맛있어요?
저희 병원 과장님은 유화정도 사줘요. 왜냐면 연봉이 일억이기 때문이에요.
근데 현지선 반도체 회사 사람들은 일억 넘어요.
어! 그니까?
응, 진짜 오빠 친구들 일억 넘어.
응. 근데
진짜?
이거 다 먹을 수 있어요?
그러면 그 가격 인정?
아니 이거 현지쌤 있던 집에 가져가야지.
응.
그럼 다 녹아있을 거야, 그런가?
아니 여기 얼음 볶음.
응. 주희쌤 집에 가져가서 가족들이랑 먹어요.
착하다 먹던 걸.
<laughs> 주희야 이게 뭐니?
근데
자극적인 거 안 좋아해요? 그러면 쭈꾸미 안 좋아하겠네.
아, 우리 근데 쯔쯔가무시한테 물리는 거 아니에요?
아 좋아해 그런 거.
나 엉덩이가 여기 풀에 닿았어.
왜 나 허벅지 힘 좀 길러요.
근데 근데 난 라면에 라면이랑 짬뽕 이런 자극적인 거 좋아하는데 우리 병원 매출 걱정하는 거 우리 셋이 셋이.
아, 꿀이 떨어졌어요.
어 찝찝해. 아, 아 괜찮아.
어떡해.
잠깐만.
헉, 진짜?
응.
응. 내가 줄까? 닦을 거?
응, 이게?
응, 없어요.
왜? <laughs>
과장님 죄송해요.
아 괜찮아 괜찮아.
이거 비싼 거죠?
응. <laughs> 안 비싸 흘려도 돼?
<laughs>
그건 뭐야?
들기름.
들기름이요?
아유.
그건 기름, 기름, 기름 묻는 거 아니야? <laughs> 아니 왜 잠바를 망치려고.
이거 제가 진짜 아끼는 거예요.
<laughs> 아, 아 케이스가 들기름이에요?
응.
진짜 고마워요. 이거 비싸요?
이거 제가 진짜 아니,
아니 왜 자꾸 가격을
이거 어디서도 못 보는 거예요.
<laughs> 가격 얘기를 자꾸. <laughs> 어 무서워.
<laughs> 그니까 무서워.
음.
혀에 찌들었나 봐.
필승 근데 어때요, 유화정?
안 사 먹을래요.
어, 왜요?
빙수 먹을래.
<laughs> 근데 과일이 없어서 그래.
<laughs> 그런가?
<laughs> 근데 나 진짜 왜 가격을 계속.
그 헬리콥터 뛰어가지고 막 그
아, 이, 이국종?
아, 그 헬리콥터 버터균?
어?
이국종?
헬리콥터 버터균.
에, 맞아. 뭔 말이야 지금?
근데 그 사람은 자기 목숨을 남한테 희생하잖아. 잠도 못 자고.